아빠라고.
다 젖었어 애들이 지금.
어떤 애들 등이 다 축축하더라고요.
<laughs> 서로서로 지금 핥아주느라 바빠. 근데 싫으면 안 할 텐데 또 안 싫으면 가만히 있더라고요.
네.
응. 덕구가 오구한테 오구는 화내잖아.
아, 진짜요?
이빨 드러나.
아, 하지 말라고 하나 보다.
어떻게 나올 거야, 꼬미? 들어가긴 들어갔는데?
근데 블루가 하면 가만히 있어.
어,
저 애가
그런 게 있는데.
덕구가 하는 건 싫어하고 블루가 하는 건 좋아하더라고.
<laughs> 그러니까
<laughs>
연상 맞아?
이제 근데 저 사이도 또 가. 어이구, 잘 다니네 그래도 사이사이.
뭐 하는 건데?
이제 둘이 뭐 하냐 니네? <laughs> 아빠와 아들 뭐 하세요?
아빠와 아들.
어?
아, 잘 살겠다, 야. <laughs> 6명에 한 번씩만 할까?
아, 앙코도 아들이었죠? <laughs> 나 순간 나 여자애가 온 줄 알았어. 아, 아들이었지.
응, 안고 아들이었어.
응. 그래서 나는 덕구가 저렇게 좋아하나 했더니.
딸 같은 아들.
응. 아, 이뻐. 우리 집은 오순이만 조심하면 돼.
당황스러움을 다 쳐다보고.
오순이가 텃세를 부릴 수도 있어서.
응.
근데 그냥 놀러 온 애들한테는 텃세 부리는데 여기서 나서 여기서 난 애들한테는 텃세는 안 부리더라고요.
앙코야.
아, 그래요?
그냥 지나다니는 애들 가끔 들어와 놀거든요.
응.
그럼 걔네들.